안녕하세요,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. 자, 여기는 저희 집 방인데 이 다운라이트 설치된 위치를 한번 참고하시죠. 자, 이렇게 설치되어 있죠. 이렇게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누워서 보면 이런 식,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여기 벽 쪽을 보시면은 간접빛도 적절히 나오고 전체적인 조도 확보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, 특히 색온도를 이렇게 전구색으로 바꾸면은 꽤 볼만하죠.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, 끄고 켜고
부드럽죠?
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런 방식으로 다운라이트 조명을 설치한 이유가, 자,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그랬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, 자, 여기 벽과의 다운라이트 거리가 아마 한 50에서 60cm 정도 떨어져 있을 것 같은데, 저도 그 정도로 맞춰가지고 설치를 했거든요. 암튼 저는 그게 참 마음에 들어가지고 고객님들께 그런 방식으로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, 이거 한번 보실까요? 최근에 받은 영상인데,
자, 여기 현장 사례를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사례보다 다운라이트를 벽에 더 바짝 붙여가지고 두 개씩 설치를 해놨네요. 특징으로는 벽을 때려주는 간접빛이 더 이쁘게 도드라진다는 점, 그래서 분위기가 확 사네요. 그리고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바닥 중간 부분에 살짝 음영이 있지만 생각보다 조도 확보가 가능한 것 같아요. 광원부의 절반은 간접 조명으로 쓰고 절반은 메인 조명으로 쓰는 느낌 같아요.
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어서 부연 설명할게요. 이건 꿀팁인데 확산각, 즉 빔 각도가 36도 이상인 COB 다운라이트를 벽과의 거리를 짧게 두고 설치하면 빛이 퍼지는 범위가 은근히 넓어서 크게 어둡지 않아요. 오히려 눈부심은 덜하고 볼륨감 있는 방 분위기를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도 밝기가 걱정된다면 커튼 박스 간접 조명을 함께 설치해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
어찌됐든 취향껏 멋지게 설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